일과 삶의 가치를 존중하고 추구하는 월화티비입니다. 폐에 생긴 악성 종양을 폐암이라고 하는데요. 폐를 구성하는 조직 자체에서 암세포가 생겨난 원발성 폐암과 암세포가 다른 기관에서 생긴 뒤 혈관이나 림프관을 타고 폐로 옮겨와서 증식하는 전이성 폐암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폐암은 국내 암 발생률 삼 위, 암 사망률 일 위인 암종으로 국민들에게 공포의 대상일 뿐만 아니라 인구 고령화로 발생 빈도가 점차 높아지고 있다는데요. 국민건강보험공단과 대한폐암학회가 이천이십사 폐암백서를 공동 발간하는 한편 폐암의 예방과 관리 방안 마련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두 기관은 폐암백서의 발간을 정례화하기로 했는데요. 이천이십사 폐암백서는 지난 이천팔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폐암 진단을 받은 이십 세 이상 의료보장 자격 유지자를 조사한 것입니다. 조사에 따르면 새롭게 발생한 환자 수를 전체 인구로 나눈 값인 폐암 조발생률은 이천팔 년 영 점 영사칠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삼 년 영 점 영칠삼 퍼센트로 상승했습니다. 남성이 영 점 영육팔 퍼센트에서 영 점 영구칠 퍼센트로, 여성은 영 점 영이육 퍼센트에서 영 점 영사구 퍼센트로 각각 올랐는데요. 전체 환자의 육십사 점 사 퍼센트는 육십 대와 칠십 대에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폐암 발생자 수는 고령화에 따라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나 연령 표준화 발생률로 보면 전체적으로 감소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십만 명당 연령 표준화 발생률은 이천팔 년 육십구 점 사 명에서 이천이십삼 년 육십육 점 삼 명으로 낮아졌습니다. 다만 남성의 경우 백십오 점 팔 명에서 구십팔 점 칠 명으로 크게 낮아졌지만 여성은 삼십이 점 사 명에서 사십이 점 육 명으로 높아져 여성의 폐암 발생률이 크게 높아지고 있는 추세를 보였습니다. 폐암 진단 후 관련 의료 이용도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십만 명당 폐암 관련 의료 이용률을 보면 이천팔 년 백사 점 팔 명에서 이천이십삼 년 이백이십오 점 일 명으로 배 이상 늘었습니다. 남성이 백육십 점 구 명에서 이백칠십팔 점 일 명으로 높아지는 동안 여성의 경우 오십육 점 사 명에서 백팔십사 점 칠 명으로 증가폭이 매우 컸습니다. 폐암 진단 후 일 년 내 치료별 시행 환자 비율은 항암 치료가 여전히 가장 많았으나 그 비율은 이천팔 년 육십구 퍼센트에서 오십팔 점 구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 반면 수술적 치료는 같은 기간 이십이 점 이 퍼센트에서 삼십구 점 일 퍼센트로 높아졌습니다. 생존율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진단 후 일 년 생존율은 이천팔 년 사십팔 점 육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삼 년 육십팔 점 사 퍼센트로 상승했습니다. 성별로 보면 남성의 오십오 점 팔 퍼센트에서 팔십 점 사 퍼센트로 여성이 사십오 점 팔 퍼센트에서 육십이 점 사 퍼센트로 높아졌습니다.
오 년 생존율도 이천팔 년 십팔 점 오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삼 년 삼십오 점 칠 퍼센트로 상승했습니다. 정기석 국민건강보험공단 이사장은 백서 발간 정례화 등 유용한 기초통계 생산으로 폐암 관련 정책 의사결정을 지원하고 연구 결과가 국민 건강 증진과 건강 형평성 개선에 도움이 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월화티비였습니다.